컴퓨터 따돌림 당하는 세대를 위한 컴따 선생과 함께하는 스마트폰 배움터입니다. 사실 요즘 잘 모르는 상대와 대화하기 위해서 전화번호를 주고받기는 상당히 부담스러울 수가 있습니다. 이럴 때 카톡 아이디를 이용하면 자신의 전화번호를 노출하지 않고 카톡을 할 수가 있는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카톡 ID 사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카톡 아이디로 친구 추가하는 방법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카톡 앱을 여셔야죠. 카톡 앱을 터치하십시오. 자, 그러면은 지금 채팅 화면으로 대부분 들어와 있을 텐데요. 화면 제일 하단을 보시면은 메뉴들이 나와 있죠. 그 메뉴들 중에서 제일 처음에 나와 있는 요 메뉴요. 친구 메뉴로 들어갑니다. 자, 이러면은 친구 메뉴로 지금 들어왔는데요. 우측 상단에 친구 추가 메뉴, 사람 모양의 플러스 단추가 붙었죠. 요 두 번째 메뉴를 터치하십시오. 자, 이렇게 친구 추가 화면이 나왔습니다. 보통은 전화 연락처에 서로 전화번호를 등록하게 되면은 자동으로 카톡 친구가 되었었죠. 그런데 여기서는 별도로 카톡 친구를 추가하는 방법인데요. 제일 먼저 나오는 메뉴를 보시면은 이제 QR코드로 친구를 추가할 수도 있고요. 요 밑에 QR코드가 나와 있죠. 자신의 QR코드. 그 다음에 연락처로 바로 직접 입력해서 서로 카톡 친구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아이디, 카톡 아이디로 추가하는 방법, 추천 친구로 추가하는 방법, 이렇게 네 가지 방법이 있는데 이번에는 아이디로 추가하는 방법, 요 방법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아이디로 추가하는 방법으로 들어가면은 카카오톡 아이디 추가하는 화면이 나타났는데, 여기 보시면은 친구 카카오톡 아이디를 입력하는 화면이 있고 밑에는 내 아이디가 있습니다. 내 아이디. 저는 이제 만들어 놨기 때문에 이렇게 내 아이디가 여기에 나타나 있습니다.
자, 상대방 친구의 카톡 아이디를 알고 있다면은 여기다가 이제 카톡 아이디를 입력해서 카톡 친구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상대방 친구의 카톡 아이디가 A, B, C, D, E가 카톡 아이디다 하면은 이렇게 입력하시고 우측 상단에 확인 버튼을 터치하게 되면은 바로 카톡 친구로 맺어지는 겁니다. 굉장히 간단하죠? 카톡 친구로 맺어지는 것은. 그래서 요게 이제 카톡 아이디로 추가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나 자신의 아이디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여기서 보시면은 카톡 설정 화면으로 들어가셔야 됩니다. 우측 상단에 보시면 톱니바퀴 보이시죠? 여기에 카톡 설정 화면으로 들어가는 건데 이걸 터치하십시오. 자, 팝업 창이 떴는데 전체 설정 메뉴를 터치하십시오. 여기 이제 설정 화면으로 들어갔습니다. 여기 보시면 우측 상단에 보시면은 프로필 관리라는 게 나와 있습니다. 요걸 터치하십시오. 여기 보면 전화번호, 이메일, 계정 관리, 카카오톡 ID 요 나와 있습니다. 저는 만들어 놨기 때문에 여기 카카오톡 ID가 여기 나타나 있죠. 자, 새로 만드실 분은 카카오톡 ID를 터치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카카오톡 ID를 여기다가 입력하시면 됩니다. 카카오톡 ID 저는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우측 상단에 변경이라고 나와 있는데 여기 새로 만드시는 분은 여기 입력하면은 여기에 이제 확인으로 바뀔 겁니다. 자, 요 아이디는 영문이나 숫자, 하이픈 같은 걸로 4자부터 20자까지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아이디를 입력하면은 그 다음에 아이디 검색 허용이라는 게 있습니다. 요 검색 허용을 켜주셔야 내가 만든 아이디가 이제 검색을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걸 오프 시켜버리면은 내가 만들어 놨더라도 상대방이 내 아이디를 검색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항상 아이디를 만드시고 아이디 검색 허용을 이렇게 on 시켜 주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아이디를 만드실 때 좀 신중하게 만드셔야 됩니다. 카카오 아이디는 1회에 한해서 변경할 수가 있습니다. 한 번만 변경이 가능하다는 것이죠. 그래서 만드실 때 신중하게 그렇게 만드셔야 됩니다. 카카오 계정이라고 있죠. 카카오 계정하고는 틀립니다. 착오가 없으시길 바랍니다.
지금 카카오 ID 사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만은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리면서 다음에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